초반에는
하고 또 특히 한국 분들이 또 열정적이잖아요. 네, 일단 목표는 뭐 팀이 우승이 하는 게 목표고, 소프트뱅크에서 저를 또 스카우트 한 거는 우승을 목표를 했기 때문에 저를 또 데리고 간다 생각하기 때문에 준비 잘 해가지고 우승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뭐 타이틀은 제가 욕심이 없었고 일단은 4번 타자의 기본이 뭐 3할 35는 100타점이기 때문에 그 세 개는 꼭 하고 오고 싶습니다. 네, 무영이하고는 연락도 한 번씩 하고 작년 같은 경우 재작년에는 막 만나서 식사도 같이 하고 했었거든요. 근데 일단 부산 출신의 야구 선수고 또 같이 야구를 또 했던 애들 후배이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무영이가 지금 소뱅에 소속된 지 벌써 몇 년 됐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많은 도움을 받을 것 같아요.
음,
뭐 팬들도 꿈이 그거고 저도 꿈이었기 때문에 뭐 솔직히 많이 서운해하시는 것도 알고 있고 뭐 저도 솔직히 서운한 게 있는데 그건 또 지난 일이고 제가 이제 소프트뱅크에 이제 몸이 됐기 때문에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이제 야구에만 전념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하면 좋죠. 와, 진짜 부산 팬들 그래서 롯데 우승을 다.
네, 같이 동반 우승 해가지고 뭐 또 아시아 시리즈라든지 이런 걸 같이 만나면 또 더 좋을 것 같아요. 좀 더 재밌을 것 같고 뭐 우승을 한번 하지 않겠나 이제 조만간 한번 할 것 같아요. <laughs> 며칠 있으면 명절인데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는 거 분명히 알고 있고 제가 팬들한테 보답하는 거는 좋은 성적으로 야구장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게 보답하는 길이라 생각하고 좀 더 준비 많이 해가지고 올 시즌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